자, 경기도가 올해 주거종합계획을 확정해 발표했습니다. 저소득층 주거 안정을 위해선 사만 천 가구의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고 이십일만 사천 가구엔 주거비 등을 지원한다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자, 경기도가 미세먼지 피해를 줄이기 위해 삼성전자, 기아자동차 등 도내 백이십 개 기업과 손을 잡고 숲속 공장 조성 협약을 맺었습니다. 경기 지역 주요 기업들 공장 주변에 나무를 심어 숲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자, 중국 경제 빅쓰리로 불리는 산둥성과 광둥성, 장쑤성 고위 인사가 잇따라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만납니다. 양지역 경제협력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행보인데요. 이십구일 오늘 산둥성장을 시작으로 사월 첫 주 광둥성장이 경기도를 방문할 예정이며 장쑤성과는 현재 당서기의 오월 경기도 방문을 놓고 협의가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자, 경기도는 골목 상권 활성화와 지역경제 선순환을 위해 사월 일일부터 도내 서른한 개 시군 전역에서 사천구백육십일억 원의 지역화폐를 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일조 오천구백오억 원 규모의 지역화폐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자, 민선 칠 기 경기도의 핵심 청년 정책인 청년 기본소득이 다음 주 사월부터 경기도 전역에서 시행됩니다. 경기 지역에 삼 년 이상 거주한 만 이십사 세 청년은 소득이나 직업 등과 관계없이 누구나 분기별로 이십오만 원씩 모두 백만 원을 지역화폐로 받게 됐습니다.